친절한 수학 문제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원 205번 문제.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밑이 2인 A의 로그, 밑이 2인 B의 로그라 할 때, 자, 주어져 있는 게 밑이 2인 로그죠. 그러면 구해야 될 것도 밑을 2로 변환해서 적을게요. 이렇게 밑이 2인 걸로 변환. 자, 보기도 편하고 쓰기도 편하게 잠시 밑이 2인 로그를 A로, 밑이 2인 B의 로그를 대문자 B로 표현해보면 2차 방정식의 두 근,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1차 계수 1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5 해서 두 근의 합은 5, 두 근의 곱은 1분의 1, 1이 되겠죠. 이것도 AB로 바꿔 적으면 A분의 B 플러스 B분의 A 통분 AB분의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, 이제 곱셈 공식 변형해서 대입만 하면 되네요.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, AB는 1, A 플러스 B는 5, 25 마이너스 2, 정답은 23.